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메조틴트 동판화입니다. 이 작품을 사인을 해 봅니다. 사이즈는 약 50cm 됩니다. 사인은 이 하단에 합니다. 왼쪽이 이제 넘버링, 여기는 이제 작품 제목, 여기는 이제 작가 사인과 연도죠. 그러면은 이 작품을 사인을 해 보겠습니다. 넘버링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저는 AP 작가 소장으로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여기 중간 쪽에는 작품 제목이죠. 작품 제목은 공존입니다. Coexistence입니다. 영어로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우측에는 작가 사인입니다. 손, 인, 영. 네, 손인영입니다. 끝부분은 제작 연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완료가, 사인 완료됐습니다. 됐고, 이것을 이제 딱 해가지고 여기에는 이제 모든 사물이 열매죠. 쉽게 하면 이제 우주 열매라고 이제 상징적인 것을 놓고, 달도 있죠. 사람이 있습니다. 날아가는 미묘한 새 있습니다. 새 자유죠. 날면은 자유입니다. 밑으로는 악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 화면에 이렇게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해봤는데 위에서 한번 높이 해가지고 한번 또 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정성스럽게 사인을 해서 예, 작품을 소장하시는 분께 잘해서 액자를 잘해서 예, 또 보내드리도록 이렇게 이제 해봅니다. 예, 여기까지 사인이었습니다.